안녕하세요. 케이지 오토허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전기 에스유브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나인입니다. 기아의 플래그십 전기 에스유브이인 이브이나인은 대담한 디자인, 혁신적 기술, 넓은 공간과 강력한 전동 powertrain을 갖춘 미래형 패밀리카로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디지털 tiger face로 불리는 기아의 최신 아이덴티티가 적용되어 직선적인 라인과 함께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형성하며 ice cube 스타일의 엘이디 주간주행 등과 정교한 픽셀형 헤드램프는 마치 콘셉트카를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범퍼 하단에는 대형 공기 흡입구 형상과 수평 크롬 장식이 적용되어 에스유브이 특유의 강인함과 도시적인 세련미를 동시에 드러내며 후드 라인은 간결하면서도 볼륨감을 주어 입체적인 인상을 완성합니다. 측면은 박스형 실루엣과 직선적인 캐릭터 라인이 강조되어 당당하고 웅장한 느낌을 주며 숨겨진 도어 핸들과 대형 휠아치가 기술적 디테일과 공기역학적 효율을 동시에 고려한 설계로 구현되었습니다. 이십일 인치 aerodynamic 휠은 정지 상태에서도 속도감을 전달하며 high glossy 블랙 몰딩과 roof rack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후면부는 수직형 엘이디 rear lamp가 차체 모서리에 배치되어 야간 시인성을 극대화하며 rear glass 상단의 스포일러와 하단 디퓨저 디자인은 전기차의 정숙함과 퍼포먼스를 상징적으로 나타냅니다. 기아 로고와 이브이나인 레터링은 미니멀한 방식으로 표현되어 고급스러운 인상을 강화하고 세련된 실버 컬러 또는 투톤 외관은 감각적인 도시 life를 상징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미래적이고 편안한 분위기가 펼쳐지며 floating 타입의 dual 십 삼 인치 디스플레이와 오 인치 공조 조작 디스플레이가 연결된 형태로 배치되어 직관적인 조작성과 함께 고급스러운 시각적 연출을 제공합니다. steering wheel은 신세대 터치 컨트롤이 적용된 사각형 디자인이며 디지털 사이드 미러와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첨단 주행 환경을 완성합니다. 시트는 나파 가죽과 친환경 재생 소재가 결합되어 지속 가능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반영하며 일 열은 전자동 reclining 기능과 메모리 통풍 열선 기능이 모두 제공됩니다. 이 열은 회전형 시트 선택이 가능하며 독립식 captain chair 구성으로 브이아이피 라운지 같은 공간을 제공하고 삼 열 역시 여유로운 legroom과 개별 충전 포트 공조 기능이 포함되어 패밀리카로서의 역할을 완벽히 수행합니다. Panoramic roof는 낮에는 자연광을 충분히 받아들이고 야간에는 엘이디 라이트로 분위기를 조절할 수 있으며 열네 개의 스피커가 포함된 메리디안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극장 같은 몰입감을 전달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 오백칠십일 리터에서 삼 열 폴딩 시 이천삼백 리터 이상까지 확장 가능하며 프렁크 공간도 별도로 제공되어 실용성을 더욱 높입니다. Powertrain은 후륜 기반 싱글 모터 또는 듀얼 모터 AWD 버전이 있으며 최고 출력은 최대 삼백팔십 마력, 토크는 칠백일 킬로그램에 달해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영 백 킬로미터 가속은 약 오, 이 초에 불과합니다. 구십구 점 일 킬로와트 배터리를 탑재하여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WLTP 기준 최대 오백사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팔백 브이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십팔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회생제동 시스템은 스마트 회생 모드가 적용되어 도심 주행에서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며 충전 효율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안전사양은 기아의 최신 드라이브 와이즈 기술이 적용되어 자율주행, 레벨 삼 수준의 기능을 지원하고 있으며 차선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이 포함되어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추가로 디지털 키 투와 스마트폰 연동 원격 제어, 차량 내 결제 시스템, OTA 업데이트, 무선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기능 등 첨단 connectivity 기능도 빠짐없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 기준 약 칠천만 원부터 시작하며 고급 트림은 구천만 원 이상으로 형성될 예정이며 경쟁 모델 대비 디자인, 기술, 실내 공간에서 압도적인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나인은 단순한 전기 에스유브이를 넘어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하는 모빌리티 플랫폼으로 자리 잡을 것이며 가족과 미래를 생각하는 소비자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케이지 오토 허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